전쟁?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사령관님? 헛개비는 아니시죠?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여왕이 대원칙을 치를 준비가 됐네.
적 프로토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내가 돌아왔다. 뭐지? 대담하게.
저그 여왕이 탄생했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나는 군단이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답이 필요해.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대담하게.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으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왜 굳이 거기서 변태하려는 거지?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그 진화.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대담하게.
동맹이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답이 필요해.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다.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laughs> 일단 말이죠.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놈들이 아름다운 엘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대담하게. 싸움이 시작됐다. 여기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우리에겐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해라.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네. 마음대로 해라.
여왕이 듣고 있노. 말해. 어서 말해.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거기서는 통제가 불가능해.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말해. 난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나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말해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뭐지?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에요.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난 계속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
여왕이 듣고 있. 말해. 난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찾아나가겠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뭐지? 빨리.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자원을 고마시킬 시간이다. 겠어. 말해봐라. 답이
적이 공격을 시작했다. 합리적 결정을 내린다.
말해봐라. 답이 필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답이 필요. 어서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봐라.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말해봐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여왕이 듣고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해봐라. 뭐지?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뭐지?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다. 뭐지?
적과 교전을 시작해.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제 감지해야 한다. 말해봐라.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여왕이.
대군주를 생성하게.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의 기지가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나는 군단이다. 어서 말해. 말해. 여기까지 왔군.
도시의 파괴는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대단해. 답이 필요해. 어서 말해. 우리의 자원. 말해.
동맹의 과학종양을 공격하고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는 있겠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답이 필요. 어서 말해. 말해봐라. 우리에겐 뭐지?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뭐지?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난 계속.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서 말해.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하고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동맹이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게 무슨 소릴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또 하나 잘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
말해봐라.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오늘 과학에 큰 기여를 하신 겁니다. 이제 떠나실 때 저 좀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모두 정리됐고.